예, 이번에는 어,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 캐논 필름 카메라입니다. 캐논 캐논 프리마 줌 팔십오 N 하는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은 어, 발매되는 나라의 국가에 따라서 어, 오토보이 루나 또는 프리마, 예, 이런 식으로 어, 이름이 바뀌어서 이렇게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명의, 일본명은 어, 오토보이 루나가 됩니다. 캐논 오토보이 에이아이에이에프. 당시로서는 어, 예, 에이아이에이에프 이렇게 예, 자동 초점 맞춰주는 어, 획기적인 카메라로 이렇게 발매가 되었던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off가 돼, 현재 off 모드고 off, off, auto로 한번 예, 이렇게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 자, 간단한 사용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예. 외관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상태 거의 사용감 없고 오래된 제품이지만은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지금 한 손을 어, 이렇게 예, 조금 어, 부상을 당해서 어, 한 손으로 이렇게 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원을 한번 네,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어, 전원 넣게 되면은 렌즈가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여기가 오토 모드. 예. 그 밑에는 후레쉬, 어, 강제 발광, 그리고 후레쉬 어, 발광 금지, 이렇게 모드가 있고, 오토에서는 어, 어두운 곳에서는 자동으로 후레쉬가 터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줌 기능은 여기 보시면은 예, 이렇게 줌 버튼이 앞쪽에, 본체 앞쪽에 이렇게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셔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토 모드이기 때문에 어, 예, 후레쉬 잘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여기 보시면은 어, 예, 타이머, 타이머 기능, 셀프 타이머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후레쉬가 깜빡깜빡 깜빡 하면서 시간을 어, 약 십 초, 예, 이렇게 촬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오토, 적목 감소 오토입니다. 여기는 어, 오토, 적목 감소 오토, 예, off. 그리고 필름 넣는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쪽도 어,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어, 상태 좋습니다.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아주 상태 좋은 어, 캐논 프리마 줌 팔십오 엔, 팔십오 엔 한 삼십팔 밀리미터에서 팔십오 밀리미터 줌, 예, 잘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 간단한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 주소는 바로 밑에 고정 댓글에 사이트 주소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